정윤지 프로님께서 몇 번 웨지를 들고 계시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는 56도 웨지.
네. 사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 웨지로 스핀 먹는 거를, 먹히는 걸 사실 어려워하거든요.
네. 네.
좀 스핀이 먹어야 그래도 그린에서 딱 서고 할 수가 있는데 좀 아마추어들이 금방 따라할 수 있는 기술이 있을까요?
네. 일단 스핀을 먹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땐 그 정확성이긴 한데 그 컨택에 들어갔을 때 얼만큼 정확하게 들어갔느냐.
정확성. 네.
그래야 뭔가 사실상 top ball을 맞았을 때는 스핀이 아예 안 먹잖아요.
그쵸.
네, 그런 것처럼 약간 딱 뭔가 컨택이 정확하게 됐을 때가 스핀이 제일 잘 먹는데, 그거 외에도 이제 잘 맞았는데도 스핀이 잘 안 먹는다. 그러면 이제 좀 저는 스핀을 먹일 때는 조금 딱 끊어치는 느낌으로
아.
뭔가 딱 들어가거든요. 딱 끊어치는 느낌으로 하면은 공에 이제 그 공 밑에 헤드가 이렇게 딱 들어가면서 그만큼의 이 백스핀 양이 많아지더라고요. 이렇게 딱 끊어치는 순간에.
네. 네.
그래서 보여드리자면 노멀하게 치는 어프로치는 그냥
노멀하게는 끊어치지 않고, 네.
이렇게 노멀하게 치는데, 네. 이제 스핀을 먹이겠다 그러면은 약간 좀 이렇게 끊어치는 느낌. 네.
끊어치는.
약간 좀 이렇게 끊어치는 느낌. 네.
끊어치는.
그러면 스핀이 조금 스핀 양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럼 공을 더 그린에서 잘 세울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백스핀을. 그러니까 공을 조금 더 끊어쳐라.
네.
자, 앞을 보고 한번 그 스윙의 시범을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공을 치지 않고 노멀하게 칠 땐.
아, 이런. 네. 노멀하게 칠 땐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치는 편이고요. 그다음에 스핀을 좀 주려고 할 때는 일단 딱 끊어 치다 보면은 힘이 조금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 스윙 크기를 조금 적게 하고 뭔가 딱 약간 이런 느낌 끊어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뭐 평소에 20m를 보낼 때 거의 뭐 무릎 선상까지 백스윙을 했다 치면은 끊어칠 때는 조금만 덜 들어서.
아, 네. 네, 조금만 덜 들어서 뭔가 탁!
덜 들어서. 탁.
네, 끊어치는.
아, 알겠습니다. 많은 아마추어들이 이 어프로치 하나 가지고 거리 조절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5m에서 뭐 길게는 60m, 70m까지도 거리 조절을 하는데 어떻게 거리 조절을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연습장을 가면은 이 과녁이 다 있잖아요. 과녁이 있으면 이제 많이 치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일단 기준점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거리 조절할 때 뭔가 조금 덜 보내고 싶다 그러면 좀 짧게 잡고, 그립을 좀 짧게 잡고, 같은 스윙 크기여도 길게 잡고 하는 거랑 짧게 잡고 하는 거랑 거리 차이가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짧게 잡고 일단 치다 보면은 확실히 길게 잡고 치는 것보다도 같은 스윙 크기여도 좀 덜 가고요.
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짧게 잡고, 그리고 스윙 리듬을 조금 다르게 하는 편이에요. 약간 스윙 크기로도 정하긴 하는데, 스윙 크기 같은 경우는 그냥 숏 어프로치, 중거리 어프로치, 그 다음에 풀스윙 약간 이런 걸로만 그냥 나눠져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좀 더 세세들이한 거는 이제 그립 길이랑 리듬, 템포 이런 걸로 조절하는 편인데, 보여드리자면 일단 40m를 제가 칠 때 일단 짧게 잡고 한 여기까지만 드는 느낌으로 쳐요.
네.
좀 그러니까 이렇게 치다 보면은 일단 40m 정도를 가고, 그다음에 만약에 또 50m를 친다 그러면 조금 더 길게 잡고, 여기서 이제 부드럽게보다는 그냥 노멀하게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치면 이제 50m를 가게 되고.
네, 그러네요. 50m. 이게 사실 스윙 크기를 조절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백스윙 크기를 조절하기 쉽지 않은데 차라리 클럽을 짧게 잡고 스윙 크기를 비슷하게 가져가는 게 정말 꿀팁이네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리듬도 한몫을 하는 게 이제 좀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스윙 리듬을 가져가면은 확실히 스윙 스피드가 좀 느리기 때문에 확실히 거리가 또 그만큼 많이 안 감소하고, 또 빨리 치면은 이제 스피드가 그만큼 증가하기 때문에 또 멀리 가고.
감소하고.
그래서 60m를 칠 때는 그립을 거의 좀 그냥 본래대로 잡고 스윙 크기는 그대로 하고,
샤.
좀 강하게 치면은, 네, 저는 약간 이런 편으로, 이런 식으로 거리 조절하는 편이에요.
네.